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4장 13절에서 25절, 고린도전서 14장 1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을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경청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네 감사에 어찌 아멘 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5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형제들아, 지혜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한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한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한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갑작스럽게 이 방언 이야기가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성경을 해석하기보다는 고린도전서 12장부터 이어지는 은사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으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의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목적은 바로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 주신 하나님의 은사가 어떤 것이 있었냐면 고린도전서 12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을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 성령이 주신 은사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12장 마지막 말씀을 보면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령의 여러 가지 은사 중에 가장 큰 은사가 무엇일까요? 그 은사가 바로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옵니다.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은사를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은사, 하나님의 선물인 은사를 목적에 맞게 가장 지혜롭게 사용하는 은사, 그것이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사를 가장 잘 사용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위해 아무리 좋은 선물을 받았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랑하는 마음 없이 그 은사를 사용하게 되면 목적에 맞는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은사의 목적을 알고 살고 계십니까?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준 은사는 여러분 개인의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교회의 공동체를 위한 것임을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몸에 눈과 코와 입과 팔과 다리가 모든 것 하나하나가 다 모여서 하나의 유기체가 이루듯 하나님께서 교회 전체를 든든히 세워가시기 위해서 주신 이 은사를 통해 교사도 세워지고 설교자도 세워지고 식당, 그리고 전도팀, 미디어팀, 찬양팀, 안내팀, 주차팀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성령의 은사가 풍부한 교회였습니다. 여러 은사 중 특히 이 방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신기한 언어가 비교와 경쟁이 되어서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선물로 여겨져서 이 교회 안에 자랑의 도구가 되어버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방언으로 기도하는 사람의 소리가 너무 커서 간혹 조용히 기도하고 싶은 사람이 기도를 못하게 되는 일이 발생해서 혼란스러워졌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교정하려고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13절에서 오늘 말씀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바울은 교회 안에서 어떻게 방언 기도하는 것이 유익한 것인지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통역하기를 구하라라고 합니다. 이것은 앞에서 12절까지 알아듣지 못해 무슨 의미인지 알아들을 수 없는 이 방언으로 기도할 때 그 무익함을 말하면서, 그렇다면 방언 기도하는 것은 방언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먼저는 통역하기를 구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방언 기도하는 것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알아듣지 못하게 방언 기도를 하면 그 뜻을 알아듣지 못해 무슨 의미인지 알 수 없으니 통역을 한다면 교회를 세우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개인의 기도도 마찬가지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방언과 같이 영으로 드리는 기도나 영으로 드리는 찬송은 개인이 있을 때 개인과 하나님의 관계 그 상황에서 드리고, 공적인 교회 모임과 공적인 예배에서는 이성으로 말하는 기도를 드리고, 공적인 모임에서는 방언을 사용하려면, 방언 기도를 하려면 통역이 필요한 상황에서, 통역이 있는 상황에서 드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방언의 은사를 받았으면 통역의 은사도 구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방언에 대한 경험도 없고 교회 안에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은 이 방언으로 기도하거나 방언으로 찬양하는 것을 들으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알아듣지도 못하고 방언으로 드리는 이 찬양과 기도에 아멘으로 응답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또 그러한 자들은 신앙적으로 열등감에 빠질 수도 있고 그것이 아무리 좋다 할지라도 어떠한 도움도 받지 못하게 됩니다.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함께 찬송을 드리지만 그것이 함께 있다는 의미조차 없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의사소통이 안 되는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가 다른 이를 축복하거나 감사의 말을 할지라도 그것에 아무런 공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이 아무리 좋더라도 유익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바울은 방언 사용에 대한 이 지혜에 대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함께 예배가 불가능하고 한 몸이자 한 식구로서의 그 유대감, 인격적인 사랑 나눔 모두가 다 불가능해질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18절과 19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오늘 말씀에 이렇게 바울이 방언에 대해서 비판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바울 또한 누구보다 고린도 교회의 어떠한 사람보다 방언을 많이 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은 하나님과 이 개인적인 교제를 위해서 이 방언을 사용했고 공적인 자리에서는 통역이 없는 한 이 사용을 절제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만 마디의 방언보다 5마디 말이 더 낫다는 것은 공적인 자리에서는 방언보다는 이성적인 말로 교제하고 함께하는 것이 더 좋은 선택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공동체의 유익을 생각하고 사용하는 것이 더 지혜로운 선택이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방언을 주신 또 은사를 주신 교회를 세우는 그 목적에 부합되는 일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 많은 모임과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또 많은 것을 깨달았다 할지라도 그런 것들을 많이 또 드러내어서 상대로 하여금 부담감과 열등감을 불러일으킨다면 그것은 교회를 세우는 데 도움이 되는 행동이라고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배우자나 또 우리의 자녀를 사랑한다고 하여서 알아듣지 못하는 영적인 일들과 영적인 말들만 한다면 정말 의도와는 다른 결과를 맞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말이라 할지라도 상대방을 생각하고 상대방의 또 믿음의 상황을 잘 체크하여 공동체의 덕을 생각하여 말과 행동을 하라고 오늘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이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한 선택인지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지혜로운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든든히 세우시기 위해 각 사람에게 주신 은사를 가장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은사를 사랑으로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그러한 자가 바로 장성한 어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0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는 영적으로 어린아이와 또 영적으로 장성한 자의 차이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은사를 목적에 맞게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서 주신 은사라는 사실을 잘 알고 또 그 은사를 가장 잘 사용할 수 있는 이 사랑으로 사용하는지, 아니라면 그 은사를 아직까지는 사랑으로 사용할 수 없는지에 따라서 영적인 어린아이와 영적으로 장성한 어른과 사람이 되었는지 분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를 위해 각 사람에게, 우리 모두에게 은사를 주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꼭 우리 자신에게 해야 될 질문은 하나님의 선물인 이 은사를 교회를 세우기 위해 사랑의 모습으로 사용하고 있는지 물어봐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방언은 불신자나 영적인 세계에 대해 확신이 없는 자들에게는 또 영적인 실체를 확신하게 해줄 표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연약하거나 불신자들이 방언으로 예배하는 모습을 보면, 또 오늘 말씀을 보면 미친 사람들로 오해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알아듣지 못하는 방언을 말하기보다는 예언을 이성적으로 들은 사람들은 말씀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의 죄를 깨닫고 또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와 변화되고 하나님을 전파하는 사람으로 변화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릴 때 읽었던 이솝우화가 생각났습니다. 바로 여우와 두루미 이야기인데요. 여우와 두루미가 함께 식사를 나누는 장면에서 여우는 아무리 열심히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두루미가 절대 먹을 수 없는 접시에 주어서 두루미는 아주 아주 불쾌한 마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는 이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은사를 가장 잘 사용할 수 있는 것은 그 은사를 사용할 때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사랑으로 사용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신 은사들이 있습니다. 그 은사를 고린도전서 13장을 날마다 묵상하면서 그 은사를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사랑으로 사용하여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 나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에게 주신 은사가 교회 공동체를 위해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때론 잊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 은사는 내가 잘 먹고 잘 살라고 주신 은사가 아니라는 것을 잊지 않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리 좋은 은사라도 사랑 없이 사용하면 개인과 또 교회에 큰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덕을 세우기 위해 고린도전서 13장에 이 사랑을 묵상하며 은사를 사용하게 하여 주옵소서. 공동체에서 은사를 잘 사용하는 지혜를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고 각자 삶의 현장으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우리 모두에게 또 각자에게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은사가 정말로 교회 공동체를 위해 주신 하나님의 그 선물이라는 사실을 잊고 살 때가 정말 많았습니다. 이 은사는 나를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고 내가 잘 먹고 또 잘 살라고 주신 은사가 아니요, 오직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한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은사의 목적에 맞게 은사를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또 말씀에 이 은사 주신 은사를 가장 잘 사용할 수 있는 은사는 바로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와 있는 이 사랑으로 이 은사를 사용하라는 것임을 아버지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붙잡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무리 좋은 은사를 가졌다 할지라도 아버지 사랑이 없으면, 아버지 우리가 아무리 좋은 말을 할지라도 사랑 없이 행한다면 개인과 또 교회를 세워가는 데 있어 아버지 우리가 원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님, 이웃에게 또 말을 하고 또 영적으로 또 다가갈 때 아버지 대상에 맞게 아버지 지혜롭게 잘 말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주님께 물으며 지혜롭게 그 은사들을 잘 사용하여서 아버지, 서울은현교회가 정말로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교회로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공동체에서 이 은사를 잘 사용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주님, 사랑으로 또 공동체에 잘 맞게 여러 사람이 함께 있으므로 질서 있게 이 은사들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새벽을 깨워 또 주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가고 있는 아버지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들마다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새롭게 직장을 옮겨 또 직장에 나아가야 되는 성도님들 가운데 아버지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직장에 잘 또 적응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육신의 고통으로 인하여서 날마다 날마다 부르짖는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들마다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며 아픈 몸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연약해지는 것이 아닌 아버지 오직 주님밖에 없다는 그 믿음들을 아버지 잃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여호와 라파 치유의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시며 아버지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좋은 의사 선생님 만나게 하여 주옵시고 또 좋은 치료 방법과 또 약들로 잘 치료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옵시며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암으로 고통받고 있는 성도님들, 그리고 무엇보다 또 조직검사와 여러 가지 검사를 앞두고 두려움과 걱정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들 그 상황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직 모든 생명과 모든 상황들 주님께 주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며 아버지 믿음으로 그 모든 상황들을 대처하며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용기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취업과 미래를 앞두고 주님 앞으로의 일들을 내어놓고 기도하고 있는 청년들과 또 취업 준비생들을 놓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고 있는 가족들과 모든 그 상황들 위에 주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길을 여시며 아버지 모든 상황을 인도하고 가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그 기도 제목들을 의뢰하며 의탁하며 나아갈 때 아버지 주님께서 길을 여시는 것을 경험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아버지.